양산시청이 박주현, 김하은 선수, 그리고 지금 화면상 양산시청의 이 선수들입니다. 그리고 금천구청 송마음, 정유미 선수, 정유미 선수와 네, 네,
김하은 선수 왼손 선수인데 왼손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렵고 대신에 이제 양산구청이 그 팀스코어 2대 0으로 앞서 있기 때문에 흐름이 좋거든요.
네, 여기
쉽게 좀 집중을 해서 금천구청은 좀 풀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그 랭킹 관리를 하면서 전적을 제가 다 받아서 관리한 적이
네,
음,
있었거든요.
네, 네,
복식을 이긴 팀이 승률이 80% 이상을 가져갑니다.
네. 자, 지금은 첫 번째 게임에 들어 선수가 서울시청 우승을 했고요. 지금 남자 복식 결승전도 여기도 또 상대도 또 서울시청이네요. 최원진, 서정훈 이해가 안 되네요.
거의 이변에 가까운 그런 이제 결과인데, 네, 그만큼 이제 전력,
그렇죠. 네. 나 마찬가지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인천시에서 운영하는 팀, 네,
인천시
네.
네.
시설관리공단이니까. 네.
이번 이름이 이제 정확하게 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인천시설 감독님이랑 이름이 바뀌었 다 낮 시간이어서 같이 다 보고 계실
네. 네.
보고 계실 수도 있고,
네.
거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죠?
네.
네.
그렇군요.
자, 지금은 금천구청이 복식 잘하고 있습니다. 양산시청
음,
나가면서 이제 박민주를 이긴다면 <laughs> 네.
만약에 복식을 이기고 박민주를 이긴다 그러면 마지막까지 가게 돼 있고, 네, 그래서,
네. 양산시청은 김하은, 금천구청은 유영주가 마지막 번째 게임은 안 올 거다 할 수도 있네.
그렇죠. 아니, 안 올 거다가 아니라 갔을 때도 우리가 유리하다는 걸 알고 아마
아, 그렇죠. 양산시청. 네. 또 나유미. 송마음, 다시 정유미 네트에 걸리 2대1에서 드라이브.
음. 와.
아, 네. 아, 길어요. 요거
내 몸에 만져서 그 위치나 이게
그렇죠.
찬스를 만들어야
지점을 만들어야
네.
되는 거죠.
돼.
예, 치고 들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드라이브. 아, 네.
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대 5에서 네트에 걸린
와. 아, 선수가 조금 더 호흡이 더 좋아 보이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송마음 성 팀에서 복식으로
네.
네. 연습을 안 하면
훈련이 되어 있어야죠.
네.
이게 몸이 부딪힌다든지 이게 움직임이 꼬일 수 있는.
힘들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9대 4입니다. 네트에 걸리면서 10포인트. 송마음.
이 보시는 분들도
네, 11대 4.
네.
자, 세 번째 게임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범실.
이게 그 전후가 있고 이 상황이 또 크로스로 움직여야 될 상황이.
또 많은 얘기 나오죠.
네.
하체가 중요하다. 어라.
네.
그래서 자, 1대 2에서
아,
네.
아, 뼈 뺏기면은 양산시청이 무섭습니다.
네.
네.
좀 앞서 있다가 뒤집어지는 경우도 많고 너무나 순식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선수들이 금방이에요.
네. 아, 그럼 뭐 우리 이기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어림없는 얘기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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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보는
할 수 있게 상당히 발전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만큼 더 타이트해졌고요.
그렇죠.
과거로만 플레이를 끌어가야지 좀 여유 부리다가는 그냥 뒤집힙니다.
네.
흐름이.
양산시청이 3대 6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벗어나. 송마음, 정유미 다시 못합니다. 박주현, 김하은. 아, 네.
본인이 어떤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좀 만들어가고
네. 네. 단단히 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아, 드라이브.
그랬거든요. 네.
8대 6에서 자, 이렇게 드라이브. 맞드라이브에서.
아,
네.
아, 네.
금천구청의 송마음. 박주현 받습니다. 아, 네트에 걸리네요. 9점 차. 범실. 자, 맞드라이브에서, 네.
아,
과감하게 맞드라이브에서 성공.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너무 좋죠.
네.
선수 입장에서는 너무 좋죠.
그렇죠. 자기 훈련장에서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성장을 했었거든요.
네.
선거 때니까 출마를 해서 당선이 체육관도 세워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어떤 대회도 할 수 있고 경기도 할 수 있고 또 지역 주민들이 또 같이 활용도 하니까.
네. 구청팀 이렇게 서울, 부산, 뭐 구청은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네. 2대2 동점.
중심이, 네, 다리 스텝 중심이 잘 들어가줘야, 네, 네,
김하은 선수의 서비스. 아, 네.
그래도 탁구가 어려운 게
자, 또 나갔어요.
네.
선수들도 연습을 정말 많이
뜻이 탁구 박자가 있어요. 탁구 스텝이 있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탁구만,
6대 3입니다.
탁구 스텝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게 안 돼 있으면 다리가,
맞습니다.
4대 7. 이 탁구의 스텝.
네, 된다는 거죠.
네.
그냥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네, 맞습니다.
7대, 네, 7대 속마음이 받습니다.
거예요. 네.
드라이브. 두 번 드라이브. 네. 대 7에서. 아, 네. 백 대 7. 드라이브.
아,
네. 양산시청의 서비스. 네트에 걸립니다.
아,
자, 8대 9로 두져 있는 양산시청의 서비스. 아, 네. 이게 들어왔네요.
아,
금천구청의 서비스. 아, 10대 9입니다.
아,
밖에 어려운데 맞드라이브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아, 이게 나가면서 듀 김하은의 서비스.
아.
드라이브. 아, 받아쳤어요.
아.
11대 10에서
아.
양산시청의 서비스. 짧게 서비스.
아.
짧게. 아, 네, 이게 또 벗어납니다.
아.
의 서비스. 송만 받습니다. 짧게. 드라이브 찬스볼에서 드라이브 드라이브 대결.
아.
아, 나갔어요.
<laughs>
정유미.
할 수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13대 12. 아, 범실.
아. 금천구청 선수 더
자,
그렇죠.
몰리고 있죠, 지금.
쫓기고 있는 거죠.
다섯 번째 게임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죠.
백드라이브.
때 강한 걸 맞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플레이가 좀 나와줘야 돼요.
네.
네.
벗어나면서 1, 4, 1, 9.
네.
아, 길었어요.
아.
네. 아, 지금 금천구청입니다. 드라이브. 아, 네.
음.
성공. 김하은이 받고 박주현.
어.
네. 잘 받았네요.
아,
아, 박주현. 아, 네.
와.
이것만 복식만 이기면은 다시 반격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2에서 송마음. 아, 이게 마음 먹고 했는데 3대6 아직은 석점차. 송마음. 네.
아.
두거든요. 네. 그렇죠.
아, 다 저런 거예요?
아, 성공입니다.
네.
네. 7대5. 바로 드라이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7대6.
그렇죠?
자, 백드라이브.
아.
아, 백푸시. 드라이브.
어.
또 코스.
또 나가요.
와.
금천구청의 서비스. 아, 저걸 받았어요.
와.
그죠?
맞습니다.
네.
드라이브 직선. 스매싱 성공.
아.
네.
<laughs> 와.
아, 그렇죠.
아, 이게 들어갔.
와.
좀 양산시청은 좀 필요합니다.
드라이브 직선 받아쳤습니다.
와.
역. 그러면서 챔피언 포인트입니다.
와.
성공!
<laughs> 대박.
경기 끝났습니다.
네.